아, 이거 이거. 저를 진짜 저를 진짜. 아, 다시 거기서 내려가야 돼. 자, 어, 광살.
인도로 올라가자. 여기 인도로 올라가, 이거. 여기로 와.
알겠어.
고.
피부과가?
음, 아니, 서주에 있는 가게.
아, 거기 놀이터?
어.
아, 나 이제 주차장 거기 주차장 오케이. 이거 카메라. 어, 야, 야, 알렉스 트로피, 트로피. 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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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리. 근데 땅발 없어 넌? 어? 땅발 없다고. 뭐라고? 땅발 없다고 술래는. 그래, 왕눈이가 땅발이고. 아! 안녕하세요.
안녕.
야, 야, 그냥 자리 좀 바꾸자. 야, 알겠어, 자리 바꾸자. 그래. 엉덩이 이런 사람 맞잖아. 맞잖아, 엉덩이 맞잖아. 너 믿어줘.
하자.
네? Good job. 아, 맞다. 이거 원래 안 되지. 우와. 마카케 와나리요. 야, 너 마카키니 바나니니 알아? 어. 걔, 걔 바나, 바나나 껍질 입에 몽키. 와! 아, 뜨거.
몇 거야 이거?
아, 뜨거. 맛있대.
사장님, 생각좀 봐주세요.
엄마, 사랑해. 엄마. 사랑해. 사랑해. 우리 나 치킨이 박살났어. 막 어디가 매워. 엄마, 이모, 이모도 엄마처럼 이모, 엄마는 밥 먹을 때마다 밥 먹을 때마다 사진 찍고
이게 좀 다르긴 하지.
아,
야, 이거 나오냐?
응.
해놨다며. 뭐 잘 됐나? 서준아, 너 유튜브 어떻게? 그래. 우광아, 이거 한 번만 해주라, 아빠. 삐뚤어졌어, 모니터.
그치. 그 맨 처음 화 그거.
아,
언니, 언니 최강.
이거.
오징어 오빠 먹어?
어라.
왜?
아니, 내일 잠깐 애 봐줄 수 있어?
아니요, 그게 아니고 내가 그 샵하러 가서 이거 하는데 그거 연필이랑
그게 어디? 아니, 처음에 뭐야? 스타트가 먼저? 돌려서. 그래서,
이거 하고 미역국.
또, 또. 아니, 만약에 어디?
어, 어, 샵. 라면 거기?
어, 안 간다.
엄마 사줘 내가 이거.
이거 팀이라 그래. 만약 그랬으면 우리 요즘 있잖아, 그 남자애 그 걔.
아, 결혼했어?
어, 결혼 지금 자기 목살에 지금 야.
아, 결혼했어?
어. <laughs> 집 들어가고 안 하나 봐. 근데 우리 집에 목살에
짠.
옷은 잘라라. 뭐? 당황한 거야.
어.
그러다. 사용 전 상시 나사 상태 점검.
촬영하고 우리는 다 같이 셋이 이렇게 하자.
응. 이거 줘봐.
방도면. 방도면.
응.
안녕하세요. 방금 비밀 제가 들어왔습니다. 방금
아이고, 저거 말보다 더 잘한다. 그, 그, 뭐, 공룡, 와, 상상, 싸우는 개.
조용히 해줘, 오빠.
개딴 거야.
아니야.
이거 가위 좀 줘봐.
어? 아니 어디?
거기, 거기.
어디 있어?
어, 거기 연필 뒤에.
이렇게 아.
어, 줘봐. 너 위험해, 위험해.
뭐야, 설명서가 나와 있어.
봐. 오빠.
이거 왜 이렇게 쉬워?
이거 이거야.
그래. 응? 이렇게 쉬운 거를 아빠가 못한다고?
그럼 내 말이.
네, 나도 하게 생겼네.
오, 좋아. 자.
오빠 이제 역을 풀어.
잠깐만, 나와.
풀고 이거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.
밥.
어?
맞아 이게?
어, 여기를 봐봐, 어떻게 하는지.
그럼 나왔어.
이 프로래?
백십이요.
마이크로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지.
빠, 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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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그러니까
왜 이게 그래?
잠깐 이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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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아, 반대로 해야 돼.
아빠, 아빠 이거 반대로 해야 되잖아, 아빠.
그러니까 이거를 풀어야 한다. 이렇게 한다니까.
그래.
이거를 이제 더.
엄, 엄마 배경을 배경을 바깥으로 해봐.
응.
야.
이거 좀 더우, 더우신 것 같은데요? 지금 반팔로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그래가지고 배경을 바깥으로 해봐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더운 걸로. 아빠, 엄매?
아빠 엄하냐고. 아빠 엄하지. 근데 엄마를 엄하게 안 했다가.
엄마 여기에서 쭉 가? 나 지하 여기 왜 타고 가?
어, 그거를.
헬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야, 근데 가격이 똑같아.
아니, 아니야. 어? 그러네?
뭐가 틀려? 예, 이건 이거 치즈 치즈 하나 치즈
이거 해야지.
엄마 공원 선생님이야, 공원 선생님.
트러스트. 치즈 트러스트 먹고 이거 아닌데 이거.
저 이걸로 할게요.
이거 순살 반반.
순살인데 반반 돼요?
어? 불고기 피자 먹자.
어, 어, 불고기야.
어.
기다려봐.
좀만 기다렸어요. 야, 따로따로 먹는 게 싸겠다.
하고 여기 레스토랑인데 무슨
손 찍어야 여기, 여기 레스토랑이라 안 해.
조용히 하고 어?
<laughs> 마음 아프다.
어? 여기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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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
오빠, 아니 와이프는 이거 버젓이 있는데 굳이 굳이.
치킨만 먹으면 되지야? 더 예뻐. 더 예뻐.
그거 해줘.
내가 삼겹살이 깜깜할 것 같은데.
근데 이게 이게 뭔지 알아? 여기는 나, 나 탕수육인가?
어, 바꾼 건 안 바꿨네.
응? 뭘 바꿔준다 했어?
야,
이거.
야, 진짜 화장실 작다. 오, 문 뚫렸어.
어, 봐봐. 어머, 진짜.
엄마 여기 이거.
조심해.
이렇게 뚫려 있었구나. 여기 막고, 여기도 막을 거잖아.
응.
어머.
조심해. 오메, 다 보이네. 이거 뭐야, 이거 지금. 어? 방 샀다.
오빠, 오빠 구십 평 때 살았어?
어.
어?
응. 아니, 이 방이 상관없잖아. 누가 방 상관없고.
어, 내 방이 컸어.
이게 뭐야?
이거야?
아니,
아, 이거 아니구나.
피자 먹고 싶다.
피자? 그럼 좀 이따 삼촌 집 갈 때 피자 시켜 먹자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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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뭐, 핸드폰 여기 있어.
아, 그, 크잖아.
응. 응. 그거 책 어디 있어, 오빠? 얼른 골라야지, 우리. 아, 여기 있구나.
여기는 확실히 안 된다. 보니토 바리노, 토스테리노, 리노 토스테리노, 토스테리노 리노, 리노 토스테리노, 라이노. 맞아.
응.
으쌰.
시원한 물 먼저 든다. 한 세 숟갈 깊숙이 넣어야지 달까 말까고 맛있게 드세요. 이왕이면. 면은 남기더라도 국물 드세요. 오리지널입니다. 고기 면 다 놔둘게요. 동기 하나 추가했어요.
네.
네, 안 드실지 모르서 이런 거 놔둘게요.
네.
숟갈은 이쪽에 있어요.
감사합니다.
하나만 더 주실래요?
달게 하려면 한 달게 하려면 네 숟갈 정도 넣어야 돼. 세 개 넣으면 딱 비율이 맞던데 깊숙이. 맛있게 드세요. 저어보시고 또 넣으시고. 음.
응.